자, 이번 리뷰할 거는 바이켄이 새로 생겼죠. 네, 바이켄을 얻으면 칭호 The Awakened Samurai를 주고요. 딱히 특별한 거 없습니다. 너의 안쪽에 있는 사무라이를 깨우쳐라, 일으켜라 라고 한대. 자, 얻는 방법은 오 분마다가 바이큰의, 바이켄의 그 이제 그 그게 나와요. 저 뭔 생각이 안 나네? 뭐지? 까먹었어. <laughs> 어, 아, 포스터. 그래. 현상금 보스가 뜨는데 현상금 보스 오 분마다 이십 퍼센트 확률로 뜨는 거를 이제 아누비스 들고 클릭하셔야 됩니다. 아누비스 아니면 얻질 못해요, 퀘스트 기준이. 그리고 이제 그러고 바이켄에게 나올 겁니다. 바이켄이 이제 몇 분마다 나오는지 정확하게 모르는데 제 기준으로 이십 분마다 나오는 것 같아요. 맵의 나무에 있는 위치 중에는 어두운 위치든 뭐 여기서 나왔다는 사람도 있고, 제 기준은 여기서도 맞고, 아이씨 이거 시끄러워. 꺼. 이렇게 나. 여기서도 나왔고, 그러니까 나무 근처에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바이켄에게 말 걸고 그 다음에 아누비스로 사람 다섯 명 죽이고 데미지 이천 넣고 그 빛의 속도로 찌르는 기술, 돌진, 칼 던져서 찌르는 기술 아홉 번 성공해라 사람에게. 그거 끝나고 이제 아누비스 상태로 쿠즈마한테 말 걸고 그 다음에 다시 바이켄에게 말 걸어서 이제 특정 맵으로 텔레포트 될 텐데 거기에 있는 몹 세 마리 자동으로 근처에 보이실 겁니다. 바로 잡고 도와 바이켄이 다시 말 걸면은 이렇게 얻게 됩니다. 얻자마자 이런 칭호 얻는 거고요, 당연히. 자, 기술 봅시다. 평타 이렇게 있고요. 평타 마지막에 출혈됨이 들어가네요. 아니네, 칼을 들 때부터 출혈됨 들어가네. 모션은 이런 식이고요. Q스킬 헤비 라기보다 뭐 새로 같죠? 어, 스타크 많이 쓴 사람들은 좀 뭔가 많이 익숙하죠. 어, 새로, 새로 같아요. Q 타타미를, 어, 타타미를 쳐가지고 이제 두 번 정도 쳐가, 아, 한 번 쳐서 두 번 정도 히트 치키는 스킬이고, R 라이플 원거리입니다. 맞추면은 이런 스플댐이 있고요. 땅에 이런 벽에 닿아도 피격 당하는 순간 무조건 스플댐 들어가고요. T가 반격인데 내려 꽂죠. Y는 그랩인데 짧은 그랩이라고 보시면 돼요.
カバリ。
이렇게 데미지 없고요. 잡기 형식 이런 식으로 콤보 이어넣을 수 있겠죠. 잡아서. 자, G스킬은 궁극기인가 나중에 보고요. H 이거는 약간 아누비스의 이제 돌진 기술 같은 부류인데 사거리가 깁니다. 어, 참고로 못 맞추면 이렇게 후딜이 길어요. 이거 맞췄어야 했는데 못 맞췄네. <laughs> J 스킬 타치라고 띄우는 것 같은데 그냥 이펙트만 뭔가 띄워서 공중 콤보 때릴 것 같은데 그게 없더라고요, 아쉽게도.
鷹山戦。
G 스킬
一度回ってきな。
참고로 경직이 없습니다. 이거 이펙트 나온 동안 경직이 있을 것 같은데 경직 따위 없습니다. 구리죠. 자, H 다시 맞춘 걸로 봅시다.
ぶつけんな。
이렇게 H죠 이게. Z라던가 특별한 건 없습니다.
まるで夜叉だな。
대사고요.
己も食らうつもりか。まるで夜叉だな。
이거 말고 더 있던데?
己も食らうつもりか。まるで夜叉だな。
아, 이거밖에 안 나오네.
己も食らうつもりか。俺は医者じゃね え、親でもない。
음, 이렇게 두 개 있고요.
止まった時間を動かせるだけだ。
포즈. 이게 포즈입니다. 포즈는 잘 만들긴 했죠. 근데 제 개인적인 평가로서 뭔가 좋다고 하긴 그렇네요. 어, 뭔가, 뭔가 하자가 있다는 느낌이랄까. 어, 이렇게 바이켄 리뷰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